안녕하세요. 이연제약 영업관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류동열 사원입니다. 올해 칠월에 입사한 입사 오 개월차 새내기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영업관리팀은 영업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관리하고 또 지원하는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이연제약 충주공장 바이오의약품 생산을 담당하는 바이오 엠에프지팀 이세신 책임이라고 합니다. 현재 저희 팀은 충주공장의 바이오의약품 생산 부분을 담당하고 있으며 바이오의약품 생산을 위한 제조시설 구축 및 공정 적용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천공장 품질보증팀 사원 조윤정입니다. 저희 품질보증팀은 고객분들이 안심하고 약을 복용할 수 있도록 의약품의 안전성, 유효성 및 안정성을 보증하는 품질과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주공장 생산팀 이준호입니다. 저희 생산팀은 충주공장 생산을 위하여 생산 장비 도입과 생산 환경 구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후 구축 완료 시에는 우수한 품질의 약을 생산하게 될 예정입니다.
현재 저는 신규 공장 건설 업무의 일환으로 바이오의약품 생산을 위한 제조시설 구축 업무와 신규 시설 설계 검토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으며 시설 구축이 완료된 후에는 바이오의약품 생산을 진행하게 됩니다.
저는 생산 장비 도입을 주 업무로 하고 있으며 장비 기능과 디자인 사양들을 검토하고 제대로 설계가 되어 제작이 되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공장 구축 완료 시에는 생산 장비 가동 및 관리가 주 업무가 될 예정입니다.
영업사원분들이 신규 거래처를 확보하면 그것을 본사 시스템에 등록하는 일을 하거나 공장에서 생산되는 우리 제품이 일정에 맞게 거래처로 배송될 수 있도록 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새내기인 만큼 팀 업무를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고 기본적인 것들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지엠피를 준수하여 품질 경영 시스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조 및 품질 관리에 적용되는 절차와 방법을 표준화한 표준작업 지침서의 재개정 및 문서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모든 업무가 컴퓨터로 이루어지는 만큼 오피스 프로그램 등 컴퓨터 활용 능력을 키우시면 업무에 적응하는 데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좀 부족한 경우에도 우리 팀에 합류가 가능한데요. 제가 바로 그런 케이스입니다. 팀장님이 면접 때 저를 뽑으신 가장 큰 이유가 간절함, 절실함이 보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면접 때 나는 이 회사가 아니면 안 된다 라는 간절함을 강하게, 정말 강하게 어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팀과 협업하는 일이 많다 보니 의사소통 능력이 특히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업무 특성상 연속적인 업무가 많기 때문에 뛰어난 기억력이 있다면 업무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 문서들을 작성하고 검토하기 때문에 꼼꼼함도 중요한 역량인 것 같습니다.
바이오 원료 의약품을 생산하는 팀이기 때문에 바이오 분야 전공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생물을 이용하여 의약품을 생산하는 부서이기 때문에 생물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전공이 아니시더라도 생물에 대한 이해력과 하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하신다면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문서 작성 능력, 그리고 필수 사항은 아니지만 외산 장비들로 인한 외국 엔지니어들과 접촉할 기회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인 영어에 대한 역량이 있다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본인 업무에 개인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이니 필수 역량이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으로는 생산팀은 약을 생산하는 팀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장점은 바이오라고 하는 길지 않은 역사를 가진 분야의 신규 업무를 진행하기 때문에 도전적 요소가 많이 존재한다는 점이고요. 단점은 살아있는 생물을 기반으로 의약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생물의 배양 시간 동안 중단이 불가능하다는 것과 같은 취급 시간에 대한 스트레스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저희 업무의 장점으로는 생산 업무를 위한 품질, 장비 유지보수 등의 기본적인 지식을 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업무를 배울 수 있으며 제조를 위한 공조 시스템으로 인해 일 년 내내 계절의 영향 없이 쾌적한 환경에서 근무합니다. 다만 규제산업인 제약회사 특성상 타 업계에 비해 관련 법령 및 규정이 까다로우니 지속적인 공부가 필요합니다.
음, 우리 팀의 경우 업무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 보니 다양한 부서의 업무를 간접적으로나마 체득할 수 있습니다. 영업활동을 지원하고 관리하는 것은 인사팀 업무랑 비슷한 것 같고, 거래처로부터의 수급 내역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일은 재경팀 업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업무를 통해 다방면으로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을 굳이 꼽자면 업무 특성상 영업부, 공장, 거래처 등과 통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주변을 보면 습관적으로 전화를 확인하시더라고요. 일종의 직업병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팀 업무의 장점은 품질과 관련된 여러 공정 및 과정들에 대해 배울 수 있고 다양한 업무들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단 품질을 보증하는 업무이다 보니 책임감이 따르기 때문에 어깨는 좀 무겁습니다.
저희 팀의 가장 큰 장점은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다는 점입니다. 뚜렷한 개성을 팀이라는 틀 안에 가두는 게 아니라 각자의 개성을 바탕으로 팀 컬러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신입사원들이 긴장을 풀고 회사 생활에 조금 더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신입사원 환영회를 열어 누구보다 격하게 품질보증팀에 들어온 것을 환영해주고 생일인 날에는 생일 축하 회식도 합니다.
저희 팀은 수평적 문화를 가장 잘 도입한 팀입니다. 회의 시 토론을 하게 되면 직급과는 무관하게 각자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업무 중 상급자에게 자유로운 의견을 제시하는 등 수평적 문화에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초면에 반말은 하시면 안 되겠죠?
업무가 많아지면 서로서로 정말 빨리 분배하여 돕습니다. 네 일 내 일 나누기도 하는데 그런 거 없이 서로 정말 빠르게 분배하죠. 그래서 야근이 적은 것 같습니다.
저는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는 편입니다. 누구한테든 감사할 일이 있으면 감사하다고 확실하게 표현하고, 또 잘못한 경우에도 죄송하다고 진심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야 밥도 한 번 사주실 걸 다음에 한 번 더 사주실 것 같고, 두 번 혼날 일도 한 번만 혼나는 걸로 끝나지 않을까 싶어서요.
해야 할 업무를 미리 list up하고 한 주를 시작합니다. 하나씩 체크하면서 주간에 발생하는 업무들을 처리하다 보면 성취 욕구도 채워집니다. 그러면 업무에 더 빨리 집중할 수 있고 방향을 잃지 않을 수 있죠.
문서 보관실을 정리할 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커서 한꺼번에 서류를 많이 들다가 허리를 삐끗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의 일로 인해 지금은 무리하지 않고 제가 들 수 있는 만큼 옮기곤 합니다.
팀 선배님이랑 퇴근하고 처음 술자리를 가졌을 때, 그때 신입사원의 패기를 보여주고 싶어 주량 이상의 술을 마신 적이 있는데요. 집 가는 길에 잠들어서 핸드폰도 잃어버리고 다음날 출근해서 하루 종일 죽는 줄 알았습니다. 같이 마신 선배님은 멀쩡하시던데 저는 점심도 못 먹을 정도로 힘들었던 기억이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술자리에서만큼은 과한 열정보다는 주량에 맞게 행동해야 한다는 점을 확실히 배웠습니다.
신규 공장을 구축하다 보니 다양한 범위의 업무를 한 번에 소화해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 분야 이외의 업무를 소화해야 하기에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공부는 항상 힘들죠.
음, 이번엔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진짜 작은 하나가 어긋났을 때, 한 번은 외부 거래처로 메일을 보낼 일이 있었는데 처음 보내는 거라 발송 전에 선배님께 확인을 받았거든요. 내용도 좋고 자료도 완벽하다며 칭찬받고 메일을 보냈는데 없는 주소라며 반송이 되었어요. 알고 보니 메일 주소 뒤에 닷컴인데 씨오 점 케이알로 보냈던 거죠. 사실 메일이야 다시 보내면 되는 건데 한참 제가 업무적으로 헤매던 때라서 한 번쯤은 완벽하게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 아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역사가 긴 회사, 긴 시간 동안 회사를 유지해 왔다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회사를 선택할 때 가장 많이 도움이 되었던 부분입니다. 더불어 바이오까지 사업 부분을 확장한다는 의미는 그만큼 발전 의지와 가능성이 높은 회사라는 의미고요.
우리 회사의 장점은 교육 및 견학 출장에 대한 지원입니다. 매년 업무 관련하여 제약기술원, 제약협회 등의 유료 교육을 무상으로 수강시켜주며 견학 및 출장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시켜주어 성장할 수 있게 지원해줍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회사는 무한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구성원이 이천이십삼 년 완공될 충주 공장에 큰 기대를 걸고 있고, 우리 회사의 비전인 BEST till 이공이삼을 이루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높은 위치로 도약하는 이연제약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진천공장은 구내 식당이 있어 점심시간마다 힘들게 메뉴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고 밥도 맛있습니다. 자율 배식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입사 이후 점점 좋아지는 업무 환경이나 생산 장비들을 보면서 회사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한 투자를 하는구나 라고 느꼈고 미래에도 계속 좋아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카카오톡에 이연제약 채용 대비 정보 교류방이라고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각자 알고 있는 이연제약에 관한 정보도 나누고 면접 보기 전에 서로 응원도 해줬고요. 또 먼저 면접 본 사람은 면접 때 분위기나 나왔던 질문들을 공유하면서 남은 분들이 잘 준비하게끔 도와줬던 것 같아요. 그 방에서 같이 준비했던 사람들이 입사 동기가 되기도 한 만큼 도움이 된 것 같아 방장으로서 뿌듯했습니다.
면접관님들과 꾸준한 아이 컨택이 다른 지원자들과 조금 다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면접 때 긴장해서 잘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최대한 눈을 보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려고 했습니다. 그런 점들이 자신감 있어 보이고 당당해 보여서 좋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에 임할 때 가급적 면접관의 질문에 대해 저의 생각을 놓치지 않고 하나라도 더 전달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면접하다가 면접관보다 말이 많으신 것 같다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도 그런 모습을 예쁘게 봐주셔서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겠죠?
면접 당시에 다른 지원자보다 유머 감각이 부족해서 직무 관련 지식에 대한 면접만 준비하였는데 다른 면접자는 삼행시도 준비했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저의 준비가 부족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제가 뽑힌 걸 보면 직무 관련 지식을 충분히 숙지한 점이 강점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멀티태스킹 능력. 제가 원래 동시에 두 가지를 하는 것을 어려워했는데 회사 생활 시작하고부터는 제 시간 안에 여러 가지 업무를 처리해야 하다 보니 보면서 듣고 말하는 멀티가 되더라고요. 덕분에 업무 효율성이 높아지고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제가 푼수이다 보니 팀 분위기를 많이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듯합니다. 삭막한 회의 분위기에 배고파서 뱃속에서 소리를 내어 분위기 전환을 하기도 하고요. 가끔 뜬금없이 엄마 잔소리를 퍼부어서 팀원들을 웃게 하기도 하죠. 팀원들도 이런 제 생각에 동의하겠죠?
진천 공장에는 통근버스가 있어 저는 출퇴근 시 통근버스를 이용하여 꿀잠을 잡니다. 또한 회사에서 커피가 무상으로 제공되어 커피값과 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년에 한 번 정밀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관리도 할 수 있는데요. 저도 이번에 대상자라서 제대로 된 건강검진을 처음 받아봤습니다. 부모님보다 회사가 절 더 걱정해주는 것 같습니다.
입사하면서 가졌던 생각으로는 항상 업무에 책임감 있게 일을 하자였습니다. 이 부분은 경력이 쌓이다 보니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내가 만든 약을 내 가족이 먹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더욱 책임감이 생겨서 현재는 내 가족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약을 만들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책임감을 갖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원하는 후배상이 있다기보다는 어, 너무 키 크고 잘생긴 후배는 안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팀에서 이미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농담이고요. 멋진 후배가 들어온다면 팀의 비주얼 담당을 흔쾌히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스 만점인 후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 눈빛만 봐도 원하는 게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는 그런 후배? 제가 업무를 하고 있을 때 본인이 해야 될 업무가 무엇인지 찾아서 하거나 본인 업무에 대한 인지가 부족할 때 자발적으로 선배를 찾아오는 센스 만점의 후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밝고 흥겨운 후배가 좋습니다. 저와 장단 맞춰 흥겨워할 수 있는 후배요. 밝아서 감당하기 힘들겠다 싶어도 좋아요.
센스 있으면서 개그 코드가 맞는 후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친 업무 중에 웃음을 줄 수 있는 후배가 들어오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거기에 센스까지 있으면 저의 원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후배가 온다면 함께 워라밸을 즐기며 맛집 도장 깨기를 하고 싶네요. 첫 맛집은 제가 깨드리겠습니다.
후배님들, 취업이라는 과정을 위해 지금까지 힘드셨죠? 어서 오세요. 제가 맛있는 커피 사드릴게요.
음, 저도 그렇고 주변 친구들도 그랬지만 한 번에 시험에 합격하고 취업에 성공하는 사람 진짜 없거든요. 열 번, 스무 번 떨어져도 한 번만 해내면 된다는 마인드로 포기하지 않으면 분명 원하는 바를 이뤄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처럼 차분하게 준비 잘 하셔서 이연제약에서 만나게 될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각자의 꽃을 피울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목표 이룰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어려운 시기지만 취업 준비 열심히 하셔서 이연제약에서 만나요.
미래의 후배 여러분, 취업에 대한 고민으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도전하세요.
생명의 이치를
연구하는
제약기업
이연제약에서 만나요.
만나요.